누구인가? 누가 디젤소리를 내었어? 누가 디젤소리를 내었는가 말이야?
시, 시, 신이옵니다, 폐하.
참으로 딱하구나. 짐이 지금 그랜저를 끌고 있는데 어찌 디젤을 타는 게냐 이 미련한 거사!
송구하옵니다, 폐하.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
내가 가만히 보니 네 놈 머릿속엔 요소수가 가득 찼구나. 여봐라, 내 군은 들어라.
예!
저자의 머릿속에는 요소수가 가득하다. 저놈의 차를 파괴시켜라.
폐하.
기아차는 뭘 하는가? 저 차를 부셔라!
폐하.
저 차를 부시라고 하였느니라! 저 차는 족구형이다. 저 차를 파괴해라. 저 차를! 현대차는 뭘 하느냐? 저 차를 파괴하라 했느니라!
네, 폐하.